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바이크잇슈 김 대표입니다. 오늘은 야마하에서 출시한 XMAX 삼백 모델을 가지고 나와봤습니다. 요즘에 제가 포르자하고 엑스맥스가 한 번씩 들어오기 때문에 어, 광고를 올리면 굉장히 빠르게 판매가 됩니다. 왜 그러냐면 이렇게 배달 세팅이 되어 있는 바이크들이 요즘에 또 투잡으로 배달을 하시는 분들도 많고, 또 투잡도 하시면서 오토바이를 출퇴근까지 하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바이크를 많이 또 찾으시는 것 같습니다. 이 바이크의 특색이 전체 wrapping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의 엑스맥스하고는 확연하게 다른 외관을 가지고 있어서 굉장히 멋진 바이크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특히 또 옵션도 많이 장착이 되어 있어서 잠시 후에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 바이크의 또 특색은 키로수가 굉장히 짧습니다. 차주분이 구매하시고 거의 안 타셨어요. 세워놓고 타지도 않으시니까 방전도 되고 그래서 배터리도 한번 교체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신차 같은 컨디션을 가지고 있는 엑스맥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이 바이크는 이천이십이 년식이고 무사고 무슬립 뽕도 없는 신차 같은 컨디션이에요. 주행거리는 천사백 킬로미터대밖에 주행을 하지 않았고 판매하는 금액은 육백삼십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타고 계시는 바이크 매입대차도 가능하고 일반 매입도 가능하니까 부담 없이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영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바이크 이슈에서 고객님들께 네 가지를 약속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바이크가 입고가 되면 항상 시운전을 해보고 점검을 마친 다음에 수리할 곳은 정비를 완료해서 판매를 하고 있고요. 두 번째로는 엔진, 미션, 주행거리, 사고 유무까지 모두 보증을 해드리고 보증서를 작성해서 발급을 해드립니다. 그래서 믿고 구매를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세 번째로는 저희가 시세를 항상 파악을 해서 시세보다는 조금 더 저렴하게 판매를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로는 안전배송제라고 하는데 계약금 삼십만 원만 보내주시면 전국 어디든 바이크를 먼저 보내드립니다. 그래서 바이크는 검수를 하신 다음에 잔금은 입금을 해주시면 되는 편리한 시스템을 갖추고 있고요. 일단 탁송비는 별도니까 이 점은 이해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기본적인 제원은 화면에 표시를 해드리겠습니다. 일단 이 지금 보시는 XMAX는 튜닝이 굉장히 많이 되어 있습니다. 가장 큰 튜닝으로는 이 전체 데칼, wrapping을 완료해서 정말 볼 수 없는 외관을 가지고 있는 바이크이죠. XMAX는 기본적으로 에이비에스하고 티씨에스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또 full 엘이디 등화류가 장착이 되어 있어서 안전하게 주행이 가능합니다. 탑박스 같은 경우에는 육십 미터라서 이제 배달을 하시려는 분들께는 딱 맞는 사이즈일 거예요. 또 자석 거치대로 이런 세팅까지 되어 있고 음료수 홀더도 있어서, 어, 배달하시기는 편리하고 출퇴근도 당연히 편리합니다. 또 확장 브라켓도 있고 엑스알티 조절식 레버하고 핸들 밸런스 있네요. 전면부는 기비 long windscreen 장착이 되어 있어서 바람풍 맞지 않고 주행할 수 있기 때문에 편리합니다. 이런 금장 파츠들로 튜닝이 많이 되어 있어요. 스크린 쪽도 되어 있고 이 슬라이더, 포크 슬라이더도 앞뒤로 다 되어 있고 특히 머플러 가드도 보시면 이렇게 금장 파츠로 해놓으셨습니다. 안쪽에 볼트들도 이렇게 금장으로 좀 몇 개 바꾸셨네요. 또 이 시트 같은 경우에도 이제 투어링 시트가 장착되어 있어서 등받이 있어서 주행해 보시면 굉장히 편리합니다. 또 계기판도 이 카본, 음, 필름 같은 걸로 이렇게 붙여져 있네요. 모습이 확실히 더 깔끔한 모습이죠. 또 밑에는 기스 안 나게 확장 발판 금장으로 되어 있고 스마트 키도 보유하고 있습니다. 야마하는 스마트 키가 원래 하나씩만 나와요. 필요하신 분들은 추가로 제작을 하셔야 됩니다. 네, 그리고 주행거리가 짧기 때문에 엔진오일을 한번 교체했고 지금 천사백 킬로미터밖에 되지 않아서 신차와 동일한 컨디션을 가지고 있습니다. 조금 전에 또 빠뜨린 게 있네요. <laughs> 죄송합니다. 어, 설명서하고 정비 노트, 영어로 된 설명서까지 다 가지고 있습니다. 요거를 조금 전에 빠뜨려서 추가해서 또 촬영을 했습니다. 입고하면서 꼼꼼하게 검수를 마친 상태입니다. 당연히 무사고 무슬립이고 꿍도 없는데 이제 제가 찾아보니까 미러 쪽에 미세한 기스가 이렇게 있습니다. 이런 기스들은 주차할 때 아파트 같은 벽에 긁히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미러 하나만 이렇게 기스가 있고, 또 포크 슬라이더 같은 경우에는 자, 여기 한번 보시고 반대편 보여드릴게요.
반대편 보시면 이렇게 생겼는데 한쪽이 날아갔어요. 제가 탈, 탈거를 할까 하다가 그래도 있는 게 나으니까 이게 정상이고 반대편은 주행 중에 날아간 것 같습니다. 이런 경우는 왜 그러냐면 장착을 할 때 제대로 안 조여서 그래요. 그래서 이거는 한쪽은 없어서 뭐 빼셔도 되고 그래도 있는 게 좀 나으니까 그대로 놔두겠습니다. 그리고 조금 전에 설명을 제가 못 드렸는데 추가된 옵션이 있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꽁했을 때 차체에 꽁을 막아주는 이런 가드하고 또 여기 아, 자, 스탠드 확장 키트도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시동을 켜서 배기음을 들어보겠습니다. 스마트 키 타입이기 때문에 키만 이렇게 갖고 계시고 레버로 시동을 편하게 걸 수 있죠. 주행거리는 천사백이십오 킬로미터네요. 실 킬로미터수 맞습니다. 아, 브레이크를 잡고 걸어야 되죠. 네, 일반 시동 걸리고 당연히 키로수가 짧기 때문에 신차 같은 컨디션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멋지게 튜닝된 XMAX 삼백의 영상을 보셨는데요. 다시 한번 이렇게 보셔도 외관이 전국에 한 대밖에 없는 바이크이기 때문에 굉장히 멋있습니다. 정말 튀고 또 나만의 바이크를 소유하고 싶으신 분들께는 강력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또 저희가 자체적으로 엔진 미션, 주행거리, 사고 유무까지 모두 보증을 해드리고 보증서를 작성해서 발급을 해드리니까 믿고 구매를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타고 계시는 바이크 매입 대차도 가능하고 일반 매입도 가능하니까 부담 없이 연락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바이크잇슈 김 대표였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